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대마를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기 위해선 지금 귀에 있는 백돌의 약점, 이 약점을 파고 들어가야지만 흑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눈치채셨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백돌을 공격하고 싶은데 문제가 뭐냐면 이 흑돌마저 지금 백에게 붙잡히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수읽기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 돌도 신경 써야 되지, 여기 안에서 뭔가 수를 발견해야 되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묘수, 그렇다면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실 수 있는 그 수순 바로 어디입니까? 자, 이곳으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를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이유가 다 있죠. 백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만 단수를 쳐준다면 흑에게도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곳으로 끊는 순간 백돌이 지금 단수죠. 그래서 이 돌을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보시다시피 흑이 백을 잡고 그리고 변에 있는 백돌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손쉽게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 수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게 백이 지금 이곳으로 끊어서 잡아주는 게 아니라 이쪽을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백이 여기를 때려내는 순간 여기가 자충이죠. 들어갈 시간이 없습니다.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이곳까지 들어가는 수요. 자, 이게 지금 자충처럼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집을 내는 순간 자충에서 벗어나요. 오히려 흑돌까지 잡혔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 역시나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이곳으로 찔러 들어가는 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 문제 끝까지 방심하시면 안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다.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여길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 돌 잡히는 순간 백돌 모두 잡히니까 이것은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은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는 안 돼요. 자, 그러면 왠지 이곳을 하나 막아가고 싶은데, 자, 이때 여러분 약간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이곳으로 이렇게 끼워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세요. 이곳이 자충이니까 충분하다. 백이 이렇게 두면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연결하는 순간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은 아주 침착하게 두어 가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아주 멋진 정답 수순인데요. 백이 지금 이곳을 막을 시간이 없죠. 자충이에요. 자, 그래서 백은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또 한번 밀고 들어가게 되면 연결해봤자 모두 잡아서 흑이 백을 모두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찔러 들어와서 너무 싱겁게 잡히니까 백에게도 정말 끈질기게 버텨가는 수가 딱 하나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 여길 연결하는 수예요. 자, 이곳이 아주 날카로운 수순인데요. 지금 흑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위기를 느끼셨을 거예요. 왜냐면 이쪽으로 들어가 봤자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이 돌이 잡히는 거 아니냐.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뒤로 연결을 하고 싶지만 여기를 막아가는 순간 이미 백이 살아가는 순간 흑돌은 모두 붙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이 수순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찔러 들어가는 수가 정답인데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었을 때 정말 헷갈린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는 그동안 나이롱 바둑을 푸시면서 배웠던 온갖 그런 바둑 기술 여기서 다 접목시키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곳으로 뒀을 때 정답 그 수가 어디냐면요. 일단 여기 들어가는 거 맞습니다. 그러면 백도 이곳으로 단수를 쳐올 텐데요. 이때 이곳으로 두면 이 흑석점이 잡혀서 아무 수도 안 되지만 여기서 정말 절묘한 수가 있습니다. 그 수가 바로 어딥니까? 이렇게 넉점으로 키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백도 이돌을 잡아올 텐데요. 이때 여러분 보이십니까? 바로 그 유명한 후절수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물론 수상전이죠. 하지만 바깥에 흑의 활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 백돌을 잡는 것은 정말 누워서 떡먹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이 돌이 지금 워낙 위태로운 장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간다는 게 정말 생각만큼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데 하나 갖다 붙이려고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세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이쪽으로 단수 쳤을 때 여길 때려내는 순간 여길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의 정답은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두어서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고 또 한번 이곳을 막아오면 흑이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었습니까? 이쪽으로 찔러 들어가는 수가 있어서 여기 못 들어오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죠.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곳으로 백이 연결했을 때예요. 이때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었죠? 하나 찔러 들어가고 단수 쳤을 때 이렇게 넉점으로 키워서 후절수를 이용해서 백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